앞에 챕터 일에서 글로벌 금융시장과 원자재 시장의 동향을 일단 한번 검토해 봤습니다. 이번에 챕터 이에서는 그 환율 전망에 대해서 어, 좀 보겠습니다. 달러 원 환율을 중심으로 해서 어, 환율 전망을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결국은 어, 최근의 상황과 같이 이 black swan, 어, 팬데믹 같은 그런 black swan이 그 발생한 경우에는 환율 전망하기가 그렇게 그 녹록치는 않습니다. 어, 워낙에 어, 세계적 대유행 감염이 이게 워낙에 확산이 지금 심각하기 때문에 그 환율 전망에 대한 건 그렇게 쉽지는 않지만, 그렇다 보니까 모든 시, 그 금융시장이나 모든 시장의 그 주요한 키는 이 코로나 십구 감염이 앞으로 완화가 될 것이냐, 또 완화가 되더라도 어느 정도 완화가 될 것이냐, 이게 이제, 어, 관심의 대상이고요. 만약에 그 완화가 되지 않고 추가로 유럽이나 미국이나 또, 어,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 걱정되는 게 이제 인도인데, 이런 그 국가에 추가로 확산이 돼서 사망자 수가 점점 더 늘어나기 시작한다면 향후 환율에 대한 전망이 상당히 좀 어두울 수밖에 없고요. 이거에 따라서 글로벌 금융시장이나 실물 경제의 불안감도 추가로 완화가 될 수 있고 악화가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결국은, 어, 코로나 십구의 감염 속도 완화 또는 추가 확산에 따라서 향후 환율은 방향성을 좀 찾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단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뭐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지금 보시는 표는 앞에 챕터 일에서도 보셨던 내용인데, 그 요거를 다시 삼월 이십오일자 기준으로 해서 표를 제가 좀 다시 작성을 해봤는데, 앞에 있는 표하고 이제 데이터가 조금씩은 변했습니다. 날짜가 이제 삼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, 어, 이런 종가들도 달라지고, 어, 통화별 환율에 따-, 따른 주간 환율 변동성도 조금은 달라졌습니다. 물론 여기 평균 환율도 전부 좀 데이터가 달라졌는데, 음, 여기서 어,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오른쪽 하단에 있는 요 표입니다. 이천구 년 사월 이십일일 날 환율이 천삼백육십칠 원에 이, 있었습니다.
물론 그 안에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떤 그, 어, fluctuation이 상하 그 변동성이 좀 있기는 했지만 우하단 쪽으로, 우하향 쪽으로 환율이 조금씩 내려오는 상황이 되면서 이천십팔 년 사월 삼일 날 천오십사 원까지 환율이 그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이천구 년 사월 이십일일 천삼백육십칠 원과 이 천오십사 원의 차이가 어, 삼백십삼 원 정도의 폭이 형성이 됐죠. 그래서 이 오른쪽 하단에 있는 표는 제가 여기서 되돌림이라고 표기를 했는데 피보나치 상승 반전 되돌림을 좀 응용을 한 겁니다. 비율별로. 그래서 이 삼백십삼 원의 차이를 천오십사 원 저점 기준으로 해서 삼백십사 원에 이십오 퍼센트 수준을 더하면 천백삼십이 원 정도로 상승하면서 되돌림을 갈 거로 산출이 되는 거고요. 오십 퍼센트 수준을 하면 천이백십 원 오십 전이 되고 칠십오 퍼센트 수준을 하면 천이백팔십팔 원 칠십오 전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팔십팔 퍼센트 수준이 천삼백이십구 원 사십사 전이고요. 여기에서 어, 숫자가 하나 눈에 들어오는데 이 천이백팔십팔 원 칠십오 전, 칠십오 퍼센트 수준 상승 반전 되돌림이 된 수준이 이미 지난 삼월 십구일 날 천이백구십육 원으로 달러원 환율이 급등을 하면서 이 수준을 돌파해 버렸죠. 그렇다면 현재 환율이 천이백이십 원대로 뭐 떨어져서 하향 안정이 되고 있지만 앞에 어, 내용에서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십구의 추가 확산이 속도가 빠르게 될 경우에는 다시 어, 위쪽으로 또 방향을 급하게 틀 수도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는, 음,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팬데믹이 black swan 현상이기 때문에 도저히 일어나지도 않을 것 같은 상황이 일어나가지고 엄청난 지금 파급 효과를 주고 있기 때문에 향후 환율에 대해서는 보수적으로, 어, 변동폭을 좀, 어, 확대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에서 보신 피보나치 되돌림, 제가 응용을 한 수치를 기준으로 해서 달러 원 환율 전망을, 어, 일 차로는 천백칠십 원에서 천삼백삼십 원, 요 파란색 점선이 있는 그 밴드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이 차로 그게 더 위아래로 확산이 된다면 이 차로는 요 까만색 점선이 있는 천백삼십 원에서 천삼백칠십 원까지 상당히 좀 밴드를 제가 좀 넓혀 놨습니다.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환율에 대한 전망을, 어, 볼 수밖에 없는 상당히 좀 어려운 시장이긴 합니다. 아까 보셨던, 어, 천삼백육십칠 원, 이천구 년도 환율 수준이 요 부분이고요.
천오십사 원 요 밴드가 하단이 여기입니다. 그러니까 환율이 이렇게 하락을 해서 내려왔다고 봤을 때 이제 여기를 지지선으로 해서 지금 우상향으로 상승 되돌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삼십 퍼센트냐 오십 퍼센트냐 팔십팔 퍼센트냐에 따라서 위쪽으로 상승할 가능성을 기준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이 외에 엔화나 유로화 같은 환율은 좀 전망하기가 난해한 게, 우리나라 서울 외환시장에는 엔화나 유로화에 거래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은행이 환율을 재정을 해서 산출하기 때문에 환율 전망하는 데는 다소 좀 무리가 있어서 달러 원환율을 중심으로 해서 간단히 환율 전망을 드렸습니다.